오 위 오지환. 오지환은 최근 몇 년간 리그 최고 유격수 하면 떠오르던 이름이었지만 대형 계약 이후인 이천이십사 시즌부터는 아쉬운 모습을 보였는데요. 이천이십오 시즌에도 전반기 중반부터 부상 여파로 극심한 부진에 시달리며 이대로 먹튀로 전락하는 듯 했습니다. 하지만 후반기부터 반등하기 시작했고 특히 팔월에는 육 홈런을 몰아치며 장타력을 폭발시켰습니다. 이후 하위 타선에서 꾸준히 제 몫을 하며 팀의 우승 경쟁에 힘을 보탰죠. 타격 성적은 십육 홈런, 더블유에이알 이 점 팔육, 더블유알씨 플러스 백일로 나쁘지 않았습니다. 다만 선구안이 흔들린 점은 아쉬웠습니다. 사 위 박찬호. 다소 논란이 있긴 했지만 지난해 유격수 부문 골글을 수상했던 박찬호는 올 시즌에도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. 전반기 다소 고전했지만 후반기 타격감을 끌어올리며 지난해와 비슷한 타격 성적으로 시즌을 마무리했습니다. 특히 눈에 띈 건 주루입니다. 지난해 도루 실패 일 위였던 박찬호는 올해 이십칠 도루 성공률 팔십이 퍼센트로 완전히 달라진 모습을 보였습니다. 또한 백삼십사 경기를 소화하며 부상자 속출로 어려웠던 팀 상황 속에서 묵묵히 중심을 지켰습니다. 삼 위 이재현. 프로 사 년차 시즌을 맞은 이재현은 강한 어깨와 장타력을 겸비한 차세대의 유격수로 성장 중입니다. 올 시즌 더블유알씨 플러스 백십삼을 기록하며 커리어 하이를 갱신했지만 문제는 기복이었습니다. 월간 오피에스 최고치는 일 점 삼이칠, 최저치는 영 점 사칠구로 편차가 컸죠. 잘할 땐 전성기 강정호가 떠올랐고 못할 땐 염경엽의 선수 시절이 떠올랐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팀 내 공헌도는 상당했으며 젊은 유격수로서 매우 성공적인 한 해였습니다. 이 위 박성한. 지난해 억울하게 골든글러브 수상에는 실패했지만 그는 올 시즌에도 어김없이 리그 최고의 유격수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. 시즌 초반 타격 부진으로 어려움을 겪었지만 유월 이후 타격감이 폭발하며 반등에 성공했습니다. 칠십구 볼넷으로 볼넷 일 위를 기록했고 순출루율은 무려 일 할 일 푼입니다. 시즌 초 극심한 부진과 부상으로 인해 유격수 골글 경쟁에서는 밀렸지만 선수 개인적으로는 커리어하이 시즌을 보냈습니다. 일 위 김주원. 지난해 커리어하이를 기록한 김주원은 이천이십오 시즌 초반 오피에스 영 점 오칠사로 부진했지만 오월부터 폭발적인 성장세를 보이며 리그를 지배했습니다. 후반기엔 사실상 리그 최고의 야수 중 한 명으로 군림하며 몬스터 시즌을 완성했죠. 올 시즌 김주원의 더블유에이알은 육 점 삼삼으로 야수 전체 사 위, 내야수 이 위입니다. 더블유알씨 플러스도 백삼십을 넘겼고 리그 유격수 중 거의 모든 타격 부문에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 오피에스도 유격수 중 유일하게 영 점 팔을 넘겼고 케이비오 역대 유격수 중 열일곱 번째로 십오 홈런 십오 도루를 달성했습니다. 이십구 실책으로 실책 일 위를 차지했지만 수비가 최악인 수준은 아니었고 수비 이닝도 천백육십육 이닝으로 리그 전체 삼 위, 유격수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. 주루에서도 사십사 도루로 리그 이 위를 차지했죠. 김주원의 오 년차 성적은 김하성의 오 년차 시즌을 능가 강정호 오 년차 시즌과 비견될 정도입니다. 앞으로 김주원이 얼마나 대단한 유격수로 성장할지 기대가 되지 않을 수가 없죠.